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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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Five, four, three, two,
중요하지 않아. 그는 Lord, Lion, Lamb 내 삶에 단 하나뿐인 목자. All I need is you. 누구도 이 사랑 뺏지 못해.
주아야, 일로 와, 일로 와, 빨리. 오늘 저희 주아 어, 두 번째 여, 빨리 똑바로 그렇게 해줘.
두 번째, 두 번째 이빨 빼기.
아 해봐. 아. 영구치가 아니고 저기 뭡니까, 이걸 뭐라 그래, 유치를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. 아 해봐. 아, 아, 아.
아만 해봐.
혓바닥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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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, 해봐.
요거, 요거.
아니, 어휴, 다 뒤집어졌네. 어, 빨리.
안 아파, 주아야. 하나도 안 아파. 주아야, 하나도 안 아파.
이렇게.
언니는, 언니도 안 아팠어.
어,
아, 그 아파서 그래. 언니도 안 아팠어.
어, 어?
아파서 그래.
아, 어, 아니 아니, 아, 아 해봐.
언니도 안 아팠어.
엉아, 엉아,
아파서 그래.
혓바닥으로 쭉 해봐. 응? <laughs> 다 빠졌네.
다 빠졌네.
아, 좋아. 아, 벌써 아, 아, 이거 이거. 어, 안 아프게 해줄게. 주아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걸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도망갔습니다. <laughs> 도망갔어. 이제 곧 올 겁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주아야, 주아야, 신주아, 주아야, 안 아프게 할게. 일로 와봐. 주아 치아 보관함 있어?
지 안에 주아의 첫 이빨이 들어있어요.
아까 딱 해서 한 번에 딱 뽑았어야 되는데 아까 뭐 하나로 좀 꼬셔야 될 것 같은데 뭘로 꼬셔야 될까요? 아무튼 분명히 올 겁니다. 저는 믿습니다. 올 거예요. 아야, 잡지마, 잡지마. 일로 와. 주아야, 아빠가 이거 뽑으면은 월요일날 유치원 갔다 와서 저기 슈퍼 데려다 줄게.
어, 초콜릿 두 개나 사주자.
네.
아, 세 개.
알았어.
세 개?
세 개, 세 개, 세 개.
세 개, 세 개.
아니, 네 개.
네 개?
네 개 안 돼. 빨리 와. 금방 끝나. 눈 딱 감았다가 뜨면 끝나.
눈 깜빡하면 한 번만.
응? 응, 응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
눈 딱 감았다가 뜨면 끝나.
아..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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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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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됐지? 어, 빼다. 하나도 안 아프지? 안 아프네. 이거 주아, 주아, 주아 이거. 이거.
근데 왜 머리 뺐, 왜 머리에 던, 왜 머리 떼졌어?
큰일 하나 했습니다. 네. 이제 또 이를 다 뽑을 때까지. 안녕. 난 목사야.